네, 안녕하십니까. 어, 먼저 저희 유튜브 채널을 어, 사랑해주시는 분들께 어, 감사를 드립니다. 어, 제가 오른쪽 눈이 좀 실핏줄이 갑자기 터져서 눈이 좀 빨갛게 돼서 좀 카메라를 어, 띄우고 제가 이 촬영을 하겠습니다. 오늘은 그냥 아파트 집에서 편하게 저 혼자 이렇게 유튜브 촬영을 하오니 편하게 시청을 부탁드립니다. 저는 그 한국 장로교회의 가장 보수적인 교단의 목사님의 가정에서 태어나서 어릴 때부터 모태신앙으로 제가 살았습니다. 여러 가지 뭐 이야기를 할 말이 참 많이 있지만 어 그러면 시간이 너무 많이 가므로 바로 그냥 본론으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부터 십 년이 훨씬 넘었습니다. 어, 저는 좀, 좀 궁금했던 질문이 옛날에 하나 있었었는데, 왜 이스라엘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지 않을까, 이 좀 궁금했습니다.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예수님은 유대인으로 태어나셔서 유대인으로 죽으셨고, 또 이스라엘 땅에서 수많은 기적을 베푸셨습니다. 바다 위를 걸으시고, 어, 또 죽은 자를 살리시고, 그 수많은 기, 각종 기적을 이스라엘 땅에서 베푸셨는데, 정작 이스라엘 사람들은 예수님을 믿지 않길래 왜 이스라엘 사람들은 예수님을 믿지 않을까 좀 이렇게 궁금했지만 주변에 뭐 누구 하나 시원하게 이제 가르쳐 주는 사람이 없었습니다. 지금이야 뭐 워낙 이런 질문에 이제 많은 사람들이 뭐 답을 알고 있고 쉽게 또 대답을 할 수 있지만 그때는 제 주변에는 없었어요. 그러다가 어느 날 제가 어느 교회에 예배 참석을 하게 되었는데 우연히 제가 그 교회 목사님의 책상을 제가 보게 되었습니다. 거기에는 히브리어, 영어, 이렇게 한글로 이렇게 다 펼쳐져 있더군요. 아마도 제가 봤을 때 세 가지로 성경을 읽는 거, 어, 읽는 것이죠. 히브리어 펼쳐두고 영어 펼쳐두고 한글로 그렇게 하니까. 그래서 제가 그 목사님한테 제가 이 궁금한 질문을 물어봤거든요. 아, 목사님 왜 이스라엘 사람들이 예수님을 안 믿나요? 그렇게 하니까 그냥 목사님이 그냥 저를 딱 보더니만은 이스라엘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으면 지구에 종말이 온다. 단칼에 그냥 설명을 하시더라고요. 어, 저는 그때 제가 좀 큰 충격을 받았어요. 그리고 그 목사님의 안내를 받아가지고 제가 그때부터 히브리어 사전을 사고, 물론 뭐 저는 구약이 히브리어로 됐고 신약이 헬라어로 됐고 이 정도는 다 알고 있었죠. 그렇지만 제가 뭐 히브리어를 따로 공부한다든가 이런 생각도 못 했었거든요. 근데 일단 그 목사님이 이제 히브리어를 가르쳐주는 목사님이, 어, 목사님이 오래가지고 그 목사님 안내를 받아서 제가 히브리어 사전, 헬라 사전, 뭐 분해 대조 성경, 뭐 온갖 그, 어, 것을 다 가, 사가지고 제가 이제 성경을 히브리어 원어로 어, 보기를 시작했습니다.
히브리어 알파벳을 제가 공부를 하고 히브리어 사전을 십 년, 십 년도 훨씬 넘었죠. 넘게 이제 공부하기 시작했습니다. 제가 인터넷을 찾고 히브리어 공부를 하고 계속적으로 제가 공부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심지어 제가 어느 정도 했는가 하면은 일본 놀러를 갔죠. 일본 여행, 여행을 갔는데 여행을 갔는 데서 그 지하철에서조차 제가 이걸 챙겨가지고 뭐 히브리어 비밀 이렇게 해서 제가 책을 읽고 공부를 했어요. 저는 이제 웨스트민스터 뭐 신앙, 어, 고백뿐만 아니라 뭐 하이델베르크, 뭐 벨직, 뭐 제네바 교리문답 등등 이미 예전에 공부를 제가 다 했었었고, 또 개혁교회에 관한 여러 가지 공부를 제가 많이 했었습니다. 그런 단계에서 히브리어의 이 공부는 저에게 굉장한 충격으로, 어, 다가왔었습니다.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개혁교회를 추구하는 것은 그 개혁교회를 추구하는 것은 일반적인 기성교회와는 차이가 많이 있습니다. 뭐 저는 이제 가장 보수적인 그 장로교 합동 측의 그 노회장을 아버지께서 지내셨거든요. 그, 그 밑에서 자랐고, 저는 어떻게 교육을 받았는가 하면은 주일날 빵 한 번 저 사 먹은 적이 있습니다. 사고 팔고를 하면 안 된다 이래가지고 주일날 빵 한 번 사, 뭐 그게 습관이 돼서 지금도 안 하지만은 빵 한 번 사 먹은 적이 없으며 뭐 나이트 클럽에 가서 춤 한 번 춘 적이 없고 소주 한 잔 입에 대본 적이 없어요. 제가 이제 오십아홉이 됐으니까 이제 일 년만 해서 육십이죠. 이렇게 제가 교육을 받다가 우연히 제가 이제 개혁교회라는 것을 알게 되어서 제가 공부를 하게 되었습니다. 어, 지금도 한국의 이제 개혁교회가 소수로 존재하고 있습니다. 저는 이제 개혁교회를 알게 되면서 느낀 점이 있습니다. 개혁교회를 공부하면서 이 기성교회가 뭐 고신이든 합동이든 뭐 통합이든 뭐 다 비슷하니까 이 한국 이 기성교회가 굉장히 미신적인 요소가 많다는 것을 느꼈습니다. 저는 그때 잘 몰랐거든요. 뭐 송구영 영신 예배 드리고 새벽 기도하고 다 참 열심히 하고 뜨겁게 하고 뭐 즐거운 추억으로 남아 있는데, 아, 봤었을 때 거기서 뭐, 어, 그 감사 헌금 목적, 뭐 기도 제목 뭐 다 했었을 때 뭐 그게 나쁘다는 건 아닙니다. 그렇지만 이, 이거 개혁교회를 공부를 하면서 아, 상당히 한국교회가 미신적인 요소가, 어, 많다라는 것을 제가, 아, 개인적으로 제가 많이 느꼈다는 것이죠. 그 뭐 전부 다 사람들이 뭐 갔을 때 여러분 믿는 대로 된다, 믿음대로 된다, 뭐, 뭐 포부를 크게 가져라, 뭐 큰 믿음 달라고 해라, 그렇게 해서 뭐 전부 그 그렇게 하지만, 그럼 뭐 제가 질문 한번 해보면은 이건희라든 회, 회장이라든가 뭐 정주영 회장이라 이런 사람들은 교회를 안 나가는데도 뭐 원하는 거 다 가지고 있거든요. 이런 데서 그냥 다 막혀버린다고 보면은. 그렇게 하기 때문에 참 즐거운 추억들이 많이 있고 참 많은 설교를 들어서 제가 뭐 수요예배, 금요 철야예배, 뭐, 뭐 산기도, 뭐 제가 참 아버지가 목사님께 얼마나 제가 많이 다녔겠어요.
그, 그렇게 해서 많은 설교를 듣고 아멘으로 제가 화답을 했지만, 제가, 저에게 별로 기억에 남는 설교는 아예 없는 것 같습니다. 기억에 남는 건 한 편도 없는 것 같아요. 기억에 남는 설교 그렇게 많이 들어서. 그러다가 제가 시편 찬송을 부르고 개혁교회에 대해서 공부를 하고 개혁교회에서 추구하는 말씀 중심이, 중심이 저에게 기초로 이제 자리를 잡기 그렇게 시작을 했습니다. 개혁교회는 상당히 그 수준이 높습니다. 제가 그냥 하는 소리가 아니라 일반적인 교회에서 우리가 뭐 개혁교회다 그렇게 이야기를 하죠. 일반적인 뭐 교회 다니는데 우리가 개혁교회다 그렇게 이야기를 하지만 제가 말하는 개혁교회는 그거하고는 좀 차이가 좀 더 있어요. 상당히 왜 그런가 하면은 당장 일반적인 여러분이 다니는 뭐 합동측이나 고신이나 뭐 보수적인 그런 교단이라 하더라도 여자도 목사님을 안 세우잖아요, 보면은. 그렇게 교, 보수적인 교단이라 하더라도 당장 이 개혁교회에서 부르는 시편 찬송만, 시편 찬송도 종류가 굉장히 많습니다. 보면은 뭐 칼빈의 시편 찬송도 있고 고려서원에서 나오는 시편 찬송도 있고 굉장히 어려울 때 칼빈의 그 시편 찬송 같은 게 굉장히 어려워요. 그래서 고려서원에서 나오는 게 좀 시편 찬송 좀 쉽고 그렇게 하거든요. 그렇게 하기 때문에 당장 기성교회에서도 시편 찬송을 들이대버리면은 부르지를 못해요. 오백 년 전에 그 찬송가이기 때문에 이 박자라든가 이런 개념도 이게 이런 게 없습니다. 보면은 그렇게 해서 굉장히 부르기가 좀 힘들고 어 그래 그렇게 합니다. 그래서 개혁교회는 또 상당히 또 건전하고 수준이 좀 어, 높습니다. 보면은 어 그러므로 자부심도 굉장히 강합니다. 저는 그런 기초가 있는 상태에서 제가 히브리어를 성경을, 히브리어 성경을 보기 시작했습니다. 저는 어느 정도 제가 이제 기초가 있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왜냐하면은 기성교회를 넘어서서 개혁교회까지 굉장히 공부를 했으니까 뭐 하이델베르크부터 뭐 사도신경도 뭐 그 정도 사도, 사도신경뿐만 아니라 그 앞에는 칼게톤 신조 뭐 전부 다 해가지고 다 해가지고 신경, 신경도 갑자기 기억은 안 나지만 다 그 공부를 했었으니까 보면은. 그래서 개혁, 저 뭐야, 개혁, 개혁주의, 개혁교회를 공부했으니까 나름 저는 보수적이다 그렇게 생각을 했기 때문입니다. 그런 저에게 히브리어로 성경을 보다가 완전히 다른 세계로 제가 빠져드는 저를 발견했습니다. 그래서 루터가 그런 말을 했죠. 제가 루터가 다시 태어난다면 나는 히브리어를 공부할 것이다. 뭐 그런 말을 제가 루터가 했다는 걸 이렇게 들었는데, 히브리어로 성경을 연구하니 성경은 전부 예수님 십자가만 이야기하고 있다는 사실을 제가 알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히브리어로 성경을 공부하면서 요한계시록도 일부이긴 하지만 조금씩 이해가 되기 시작했습니다. 참으로 어, 긴긴 시간을 히브리어 사전과 헬라어 그리고 성경을 찾아가면서 공부를 했습니다.
공부를 하다가 제가 느낀 게 있어요. 공부를 하다가 제가 얼마나 참 벌레 같은 인간인지 깨닫게 되었고, 주일날 뭐 빵은 안 사 먹고, 아, 안 사 먹었을지 모르지만, 뭐 막걸리 한 잔 입에 대본 적이 없지만, 그것보다도 차라리 술 하나, 술 한 잔 마시고 서로 뭐 푸는 게 나은데, 그런 것만 율법적으로 제가 지켰지만은, 제가 얼마나 가식적이고 참 벌레 같은 인간이구나. 내가 죄인 중에 정말 괴수고, 어, 정말 내가 참 쓰레기 같은 인간이구나 하는 것을 제가, 어, 깨달았습니다. 참으로 내가 율법적인 사람이구나. 내가 바로 서기관과 바리새인 같은 사람이구나. 그런 죄인이라는 것을 제가 철저하게 많이 깨닫게 되고, 어, 되었죠. 그리고 계속적으로 공부하던 차에 지금 이 시대의 이 시점이 어느 정도 되었는가를 제가 좀 깨닫게 되었습니다. 저도 뭐 많이 알지는 못하지만 제가 아는 내용을 다시 한번 좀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기 위해서 제가 이렇게 앞에 서론을 좀 길게 했습니다. 여러분도 어느 정도 아 제가 이렇게 해서 좀 이렇게 이야기한다는 것을 좀 알아주십사 하는 차원에서 제가 이렇게 서론을 길게 이야기하는 것이죠. 어, 지금까지 이런 과정으로 제가 공부를 해서 이렇게 동영상을 올린 것이기 때문에 그렇게 여러분이 참고하시면 되, 될 것입니다. 제가 코로나 다음에는 전쟁이 온다고 수차례 제가 설교 동영상으로 올렸습니다. 저기, 어, 제 카톡에도 앞에 코로나 다음에 전쟁이 온다고 그렇게 올려두었었고, 어, 제가 그 블로그에도 그렇게 올렸었죠. 그냥 제 감으로 제가 그 올린 것이 아닙니다. 저는 이 히브리어를 제가 많이 공부를 했기 때문에 성경의 단어들만 항상 저 뭐야 단어들을 보면 제가 히브리어 찾아보는 찾아보는 습관이 생겼습니다. 그래서 그냥 미운 날개 날개를 의지하여 예수님께서 뭐 그, 그 거룩한 곳에 어, 어, 멸망에 가증한 것이 거룩한 곳에 선다. 그렇게 하면은 아 이게 저, 저 날개를 의지하여 선다는 게 이게 날개가 무엇을 가리키는지 제가 뭐 히브리어를 다 알고 있기 때문에 아 이게 성전을 가리킨다. 이런 이런 거 전부 다 그냥 탁 눈에 들어옵니다. 어 그래서 제가 계시록에 흰 말이 등장하는데 면류관을 받고 어 나아가서 또 이기고 이기려고 한다라는 이, 이것이 아 이건 백 퍼센트 코로나구나 이런 걸 제가 알게 됐습니다. 왜냐하면 코로나가 면류관이거든요. 결국 코로나, 코로나가 바로 면류관 왕관을 가리키기 때문에 아 이게 지금 첫 번째 재앙이 어 요한계시록에 나온 첫 번째 재앙이 지금 지나갔구나. 그럼 이제는 반드시 코로나 다음에 전쟁이 오겠구나 라는 걸 제가 알고 있었단 말입니다. 근데 제가 아무리 뭐 이런 이야기를 해도 어, 뭐 주변에서 믿지를 않으니 그래서 제가 그냥 유튜브에 올려두는 겁니다. 뭐 믿고 싶은 사람은 믿어라. 뭐 믿든지 안 믿든지 그건 뭐 자유고, 어차피 노아, 노아 시대도 노아가 뭐 그렇게 백이십 년 동안 그렇게 뭐 의를 전파하는 노아라 했으니까 얼마나 전도를 했겠어요. 자기 가족만 결국 노아의 방주에 타고, 뭐 소돔과 고모라 때도 그렇게 어, 롯이 그 피하라고 불로 심판한다고 해도 사위들조차도 농담으로 여겼다 하는 것을 보면은 어, 주님께서는 이 시대도 노아의 시대, 로, 롯의 시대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니, 여러분들도 제가 이렇게, 어, 제가 아는 것을 나누니까 판단은 여러분이 알아서 하십시오. 뭐 믿든지 뭐 믿지 않든지. 저는 그래도 그 제 유튜브를 봐주시는 분은 그래도 또 저를 사랑해 주셔가지고 이렇게 또 봐주시고 하니까 제가 아는, 아는 지식을 제가 최대한 다, 다해서 그렇게 올리는 것입니다. 앞으로는 제가 동영상을 아마 잘 못 올릴 것 같습니다. 제 개인적인 부분들도 있고, 그렇게 해서 뭐 또 올릴 수 있으면 제가 올리겠지만, 어쩌면 이게 또 마지막 동영상일 수도 있고 이렇게 하기 때문에 여러분이 제가 올린 동영상을 갖다가 일 편부터 차근차근하게 계속적으로 공부를 하다 보면은 이게 여러분 스스로도 히브리어 사전만 있으면은 쉽게 성경을 갖다가 어느 정도 깊은 내용을 보실 수가 있게 될 것입니다. 어, 그래서 제가 이제 코로나 다음에 전쟁이 온다. 그리고 그 다음은 붉은 말 전쟁이 온다는 것을 제가 알게 되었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는 전쟁 다음에 기근이 올 것이고, 그 다음에 사망이 와서 아, 전 세계 한 이십억 정도가 죽겠구나. 어, 뭐 성경에 그렇게 나와 있으니까요. 성경에는 주님이 민족과 민족, 나라가 나라를 대적해서 일어난다고 하셨습니다. 이게 전쟁 아닙니까? 그 코로나 다음에 전쟁이니까 이 전, 코로나 다음에는 민족과 민족, 나라, 나라 대적해서 일어나니까 우크라이나, 러시아, 뭐 이스라엘, 그리고 이제는 다음에는 뭐 한국과 북한, 뭐 대만과 중국, 그리고 뭐 민족과 민족, 나라, 다른 나라, 다른 나라들도 이 전쟁에 휩쓸린다, 이런 뜻이, 이런 뜻입니다. 보면은. 그래서 이렇게 전쟁이 터질 확률이 아주 높기 때문에 여러분한테 제가 대비하시, 대비하시라고 동영상을, 어, 올리는 겁니다. 제가 혹시 이제 시간이 되면 동영상을 제가 더 올려드리겠지만, 어, 여러분들이 좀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한국의 전쟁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설교 동영상에도 있지만, 그 이천십칠 년도에 미국을 가로지르는 개기일식이 일어났습니다. 제가 이것도 설교 동영상에 다 올렸고, 또 행성 정렬, 정렬이라든가 하늘의 별자리 이런 걸 갖다가 제가 다 설명을 했습니다. 보면은. 그 이천십칠 년도에 그 미국을 가로지르는, 이렇게 가로로 가로지르죠. 그리고 이천이십사 올해입니다. 원래 이제 위에서부터 아래로 가로지르는 개기일식이 팔월인가 정확히 잘 모르겠는데 아마 그때 일어날 것입니다. 그래서 제가 봤을 때, 아, 미국이 망하는구나, 드디어. 맨날 동성애만 부르짖다가 칠십 년 전에 우리 한국을 도와주던 선교, 보고 백 년 전에 선교 하나님 말씀을 들고 오던 그런 미국이 아니라, 이제는 미국에서 들고 들어오는 거는 동성애라든가 전부 다 퇴폐, 퇴폐적인 거, 마약이라든가 이런 것만 들고 오니 더 이상 옛날에 미국이 아닌 것이죠, 보면은. 그런, 뭐, 그런 미국, 그, 미국이 지금 이제, 어, 위에서부터 아래로 갈라지는 그 개기일식이 칠 년 만에 이천십칠 년도 일어났고, 이천십칠 년도 일어나는 게 그게 구십구 년, 백 년 만에 일어나는 개기일식이거든요.
개개식이라든가 뭐 월-, 월식이나 이런 건 널리 있는 것이지만 백 년 만에 일어났다는 것은 특별한 이 사인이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천이십사 년도에 아마 미국이 갈라지지 않겠는가, 제 나름대로 계속 설교 동영상이 그렇게 어, 많이 올렸죠. 여러분이 동영상을 앞부분에 보면 뭐 종말의 징조나 여러 가지 그런 부분들이 많이 있으니까 찾아보시면은 아마 도움이 될 것입니다. 보면은 아마 지금도 벌써 트럼프 때문에 미국이 이제 갈라지기 시작하고 뭐 내전이 일어날지 어떻게 될지는 저는 잘 모르겠어요. 그렇지만 미국이 흔들림이 온다는 것이죠. 그럼 중국이 이 기회를 놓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이건 제 생각입니다. 뭐 성경은 아니고. 그리고 여러분들이 판단하시면 되, 되지 않겠. 미국이 흔들린다면은 안 그래도 우크라이나라든가 이스라엘 때문에 미국이 흔들리고 있는데 거기다 미국이 아마 또 내부적으로 저기 흔들리면은 중국이 아마 대, 대만을 공격하기에 가장 어, 좋게 되겠죠. 그 전에 아마 주한미군을 묶어놔야 되니까 아마 한국과 북한이 전쟁이 일어날 확률이 아주 높다 이 말입니다. 뭐 그건 어떻게 될지는 잘 모르겠지만 중요한 건 주님이 민족과 민족, 나라와 나라 이 같은 습관을 지닌 것입니다. 그래서 전쟁이 일어나니 한국도 여기는 자유롭지 않다 이 말입니다. 전쟁이 일어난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한테 이 동영상을 올리는 것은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 것이냐, 그것을 갖다가 알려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동영상을 킨 것입니다. 예, 그리고 일단 이스라엘은 저렇게 해서 저 팔레스타인 사람들을 어떻게 할 것이냐 여러 가지 말이 나오지만은 그건 답이 나와 있어요. 제가 미리 답을 가르쳐 드릴게요. 여러분 뭐 아나운서들 아무리 떠들고 전문가들 떠들어봤자 별 상관없어요. 성경에 답이 나와 있어요. 요엘서 삼 장 이 절입니다. 나의 땅을 나누었다. 하나님께서 그래서 화가 나셨다. 그렇게 나오니까 요엘서 삼 장 이 절에 나의 땅을 나누었다고 하나님께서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땅은 나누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가만두지 않는 것이죠. 제가 마지막으로 제가 드릴 말씀은 아마 제삼의 성전이 세워질 것입니다. 왜냐하면 미운 물건이 날개를 의지하여 선다, 선다 했기 때문에 그 날개가 성전을 가리키기 때문에 제일 성전, 이 성전은 지금 저 솔로몬 성전, 그 다음에 그 스룹바벨 성전이죠. 그 헤롯이 세웠는 거. 그 다음에 그게 이제 무너지고 제삼의 성전을 저 사람들이 세울 것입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이 전쟁이 터지지 않겠습니까? 그래야 뭐 저기에 자리를 쓸어버리고 성전을 짓든지 해야 되니까. 저 제삼의 성전을 누가 지어질지는, 어, 지어줄지, 지을지는 모르겠지만, 거기서 아마 왕노릇 하는 사람이 적그리스도다. 그 데살로니가서에 그 나오죠. 여러분 읽어보시면 도움이 될 겁니다. 제삼의 성전이 세워질 것입니다. 마태복음 이십사 장 십오 절에 보면은 멸망에 가증한 것이 거룩한 곳에 설 때에 유대에 있는 자들은 산으로 피하라고 하셨는데, 그 멸망에 가증한 것이 백 퍼센트 성전을 말하는 겁니다. 제가 이 히브리어를 알기 때문에 설명을 드리는 겁니다. 그리고 주님께서는 여러 가지 말씀하시고 마지막에 제일 중요하죠. 마지막에 이 모든 이 말씀을 하시고 깨어있어라. 그렇게 말씀하시죠. 그래서 여러분 이런 이야기는 교회에서도 많이 듣지 않습니까? 깨어있어라. 그럼 여러분한테 제가 질문을 드리고 싶은 게 깨어있는 게 우리가 잠을 자지 않습니까? 그럼 뭐 깨어있는 게 뭡니까? 뭐 영적으로 깨어있어라. 그럼 그게 뭔지를 갖다가 잘 모른다 이 말입니다. 영적으로 깨어있는다 하는 게.
그렇게 하기 때문에 어, 깨어있다라는, 어, 깨어있으라 주님이 말씀하셨기 때문에 우리가 반드시 깨어있어야 됩니다. 당연히 깨어있는 모습은 말할 필요가 없는 것이죠. 유월절날 하나님께서 오셔서 모든 사람, 그, 어, 이집트라든가 피가 없는 집을 갖다가 다, 저, 뭐야, 그, 쓸어버릴 때, 다 죽이실 때, 그때 이스라엘 백성들만 깨어있는 것이다, 이 말입니다. 허리에 띠를 띠고, 발에 신을 신고, 손에 지팡이를 잡고, 그런 모습이죠. 그 이스라엘 백성들만. 그때 밤에 다 나가죠, 보면은. 전부 다, 이집트는 밤에 이제, 그, 파라오가 보내지 않습니까? 그게 이제 깨어있는, 다 잠을 잘 때, 그때 이스라엘 사람들만 깨어있는 것입니다. 문에 피를 바르고. 그거를 말, 말씀하는 겁니다. 주님이 오셔서 온 세상을 심판하실 때 여러분한테 깨어있어라. 그렇게 말씀을 하는 것이죠. 깨어있는 거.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육 절에 보면 자지 말고 깨어 정신을 차릴지다. 낮에 속하였다. 믿음, 믿음과 사랑의 호심경을 붙이고 그렇게 하죠. 이제 이 성경 한번 읽어볼까요? 어, 요 마지막으로 요거 한 장만 읽고 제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형제들아, 때와 시기에 관하여는 너희에게 쓸 것이 없으면 주의 날이 밤에 도둑같이 이를 줄을 너희 자신이 자신이 알기 때문이라. 그렇게 하면서 저 밑에 어떻게 되어 있습니까? 보면은 너희는 다 빛의 아들이요 낮의 아들이라. 우리가 밤이나 어둠에 속하지 아니하니 우리는 밤에 속하지 않았다 이 말이다. 빛의 아들, 빛, 빛 대신 예수님. 하나님 말씀이 빛이지 않습니까? 하나님 말씀을 읽, 읽어야만이 하나님 말씀 빛이 우리 안에 들어오게 되는 겁니다. 그래야 여러분이 늘 깨어있는 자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낮에 속하였으니 정신을 차리고 믿음과 사랑의 호심경을 붙이고 구원의, 구원의 소망의 투구를 쓰자. 호심경을 붙이고 구원의 소망의 투구를 쓰고, 이게 이스라엘 백성들 유월절날 전부 다 허리에 띠를 띠고 지팡이를 잡고 전부 다 뭐 하는 그 모습 아닙니까? 이거 쉽게 이야기해서 하나님 말씀을 늘 읽어가지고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 하나님 말씀이 내 안에 있는 삶, 그것이 빛이 우리 안에 있는 것, 그것이 끼어 있는 것. 주님께서는 이 마지막 때에 전쟁이 터지든 어떻게 하든 그것을 우리한테 요구한다, 어, 이런 뜻이죠. 그래서 제가 이 동영상을 보시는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마지막 때에 주님이 오실 때에 기름 준비하지 않는 다섯 처녀들처럼 그렇게 슬피 우는 사람이 되지 말고, 그때 기름 사러 간다고 막 난리치지 말고, 우리가 그때 한 번 닫힌 구원의 문은 열리지 않습니다. 노아의 방주를 하나님께서 닫아버리지 않습니까? 다시 열리지 않습니다. 보면은 어, 우리가 깨어서 우리가 신랑을 맞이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었으면 참으로 좋겠다. 그렇게 해서 제가 이 짧은 동영상을 집에서 그냥 이렇게 혼자 올려봅니다. 여러분이 보시고 앞으로 이제 시기가 굉장히 이제 위급한 시기가 오니까 각자 우리가 준비를 잘하는 저 여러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